엑스타TV 구독!
뭐죠 이거는?
흔히들 말하는 밸런스 웨이트입니다.
밸런스 웨이트요.
네, 휠과 타이어가 원형이기는 해도 상하 좌우의 강성이나 무게가 달라요.
네. 아, 약간씩.
그래서 그 부분을 밸런스를 맞추고자 해서 붙이는 게 밸런스 knob인데, 오늘 새 타이어를 제가 끼워 드릴 거기 때문에 새로운 무게중심이 발생할 거고, 그것을 재작업하기 위해 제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아. 아.
지금 타이어의 비드 자리에 충분히 도포를 해서 빼내는 과정에 상처가 발생되지 않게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기존에 사용하셨던 타이어를 빼낸 거고요.
네.
새 타이어 장착에 앞서서 휠 타이어의 부식 클리닝을 싹 진행해 드릴 겁니다.
이제 드디어 새 타이어로 교체를 합니다. 너무나 설레고요. 너무나 기분이 좋아요.
네, 오늘 장착하실 제품은 금호타이어 ECSTA PS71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네. 쉽게 설명하자면 좋은 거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거 들어갑니다.
<laughs>
지금 눈으로 보셔도 보일 거지만 맞아요.
네, 이렇게 벌어져 있죠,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정확하게 안착될 수 있게끔 max 공기압을 지금 주입을 할 거고요. 뻥이요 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그때 뻥이 한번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뻥이요! 눈여겨서 보시면 이 친구들이 자리를 잡으면서 딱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근데 타이어를 굉장히 아끼시나 봐요. 자꾸 이 친구들이라고.
아, 그럼요. 운전자의 생명을 담보로 하는 게 타이어예요. 아무리 좋은 차를 타도 타이어가 위험하면 똑같이 위험한 겁니다.
아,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자리 잡을 수 있게끔 저희는 유도를 좀 하고 있고요.
네.
바로 이제 밸런스 작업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롤러가 약 800kg의 힘으로 휠 타이어를 하중하고, 그렇죠.
꽉 눌러서.
꽉 눌러서 실제 운행 상태를 구현하고 휠 타이어의 불량 여부까지 검증을 하는 그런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휠 밸런스 작업을 제대로 안 받고 나간다.
네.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쉽게 운전자가 느끼긴 힘들어요.
아, 그래요?
운전자가 느낄 정도가 되면 굉장히 심각한 수준이고, 그 대표적인 증상은 핸들 떨림입니다.
아,
설령 핸들이 떨리지 않는다고 해도 무수히 많은 잔진동이 하체 부속에 지금 전달이 되고 있는 거라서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죠.
여러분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정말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거 꼭 받아야 됩니다.
네, 꼭 받으세요.
그런데 왜 임팩으로 안 하고 요걸로 하세요?
네. 제조사 권장 토크를 저희가 정확하게 맞춰서 체결을 해드리고 있고요. 운행할 때에도 훨씬 더 안정적이고 좀 사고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저를 위해서.
아, 그렇죠.
고맙습니다.
MC님을 위해서.
자, 오늘 이렇게 제 차의 타이어 교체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너무나 기분이 좋은데요. 자, 언제든지 타이어와 자동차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엑스타TV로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
엑스타TV 구독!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까지 잊지 마세요. 뿅! 아, 혼날라니까 이게. 저기 여성 게스트분도 좀 같이 불러주세요.
소리군요. 아, 오케이.
어!
뻥이요. 네.
깜짝이야.